수입 의존율이 높은 고가의 특수작물 재배로 고부가가치 창출.
이십 가지가 넘고요. 저희도 앞으로 비전이 있는 작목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전국 유일 최대 유기농 특구에서 토양의 생명력을 살리는 무농약 친환경 작물 재배.
토양을 살리면서 작물을 재배할 수 있는 방법은 저는 유기농이라고 생각해서 저는 유기농을 추구합니다.
성공률 낮은 종자 증식 대신 삽목 증식법으로 최저 생산 비용, 최대 생산 효율.
제가 유기농으로 키웠던 작물들을 다시 제가 삽목하는 게 가장 안전하고 가장 현명한 방법이기도 하죠.
고가의 수입 식재료 재배로 고수익을 올리는 부자 농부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아, 좋다. 꽃바람 타고 날리는 꽃내음, 마음까지도 흐드러지는 봄입니다. 성공한 부자 농부들처럼 꽃길 걷고픈 연희 피디. 자, 오늘은 어떤 부자 농부를 찾아가는 걸까요?
어, 안녕하세요. 말씀 좀 여쭐게요. 이 동네에 향기로운 부자농부가 있다고 해가지고
네, 있어요. 농장에 가면 향기가 너무 좋아요.
어디로 가면 있어요?
어, 이쪽으로 가면요. 여기 하우스에 있어요.
꽃내음보다 향기로울까요? 잔뜩 설레는 마음으로 부자 농부의 하우스를 찾아갔는데요. 어, 저기, 아니 설마 저 자전거? 집 나간 청춘도 돌려놓을 듯한 청청 스타일의 자전거 탄 사나이일까요?
어? 저희 농장에 무슨 일이세요?
저는 향기로운 부자농부를 찾으러 왔는데요. 혹시 맞나요, 여기가?
네, 향기로운 농장은 맞습니다.
찾았습니다. 오늘의 부자 농부.
그럼 어떤 작물로 부자가 되신 거예요?
어, 제가 보여드릴게요. 저 따라오세요.
자, 과연 어떤 성공의 향기가 나부낄지. 꽃길을 기대하며 들어선 그곳엔 우와, 초록초록한 작물들이 가득합니다.
하우스에 들어오자마자 어, 향기가 엄청 좋은데요?
네. 네, 이건 향기로운 허브들입니다.
코끝을 간지럽히는 허브향. 아, 머릿속까지 맑아지는데요. 이 향기를 전할 수 없다는 게 그저 안타까울 뿐입니다.
다양한 허브들로 연매출 오억을 올리고 있는 이정환입니다.
허브향에 취해 날마다 꽃길만 걷는다는 이정환 부자 농부를 소개합니다. 농지 면적 약 구천구백 제곱미터에서 음식의 풍미를 더해주는 매력적인 허브들을 재배해 부자가 됐다는데, 돈이 되는 허브 재배법 지금부터 담아보겠습니다. 연두빛 봄맞이를 시작한 농가. 이정환 부자농부의 농장도 이미 봄인데요. 아니, 정확히는 삼백육십오 일 늘 봄이랍니다.
이렇게 향기가, 허브 향이 이렇게 팍 퍼지면은 되게 기분 좋으시겠어, 아침에 일 시작할 때.
네. 아, 그럼요. 어, 이 허브 향 맡으면 어, 머리도 맑아지고 되게 상쾌합니다. 아침부터. 기분이 아주 좋아지죠.
감사 인사하듯 스르르륵 허브를 어루만져주면 아, 허브는 더 깊은 향기로 응답한다는데요. 특히 이 허브가 말이죠.
그럼 여기는 로즈마리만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재 여기는 로즈마리랑 타임 그리고 뭐 여러 가지 허브들이 더 있습니다. 같이. 이쪽을 한번 보실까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자, 그럼 어디 구경 좀 해볼까요?
지금 여기 조그맣게 보이는 것들도 허브예요. 따져보면. 풀 같아 보이죠? 이게 보면 잡초인 줄 알아요. 근데 이건 잡초가 아니라 이것도 허브예요. 요새 합성 감미료 대체로 많이 쓰고 있는 식물이에요. 근데 먹으면 되게 달아요. 정말 달 거예요. 달죠? 풀인데 달죠?
우와, 풀에서 어떻게 허브에서 이런 맛이 나요?
네. 이거 이름이 뭘까요?
스테비아?
맞아요. 정답. 스테비아요.
와, 서당계 아니 참 부자농부 피디 맞네 맞아.
추억의 향기가 나는 이제 허브예요. 이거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향이 되게 좋습니다. 되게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허브예요, 이거는.
와, 이거 화한 민트 향만 나고
화 나죠, 나죠. 노래가 있었잖아요.
Fresh.
Fresh mint, 뭐, 어, 무슨 민트 있었잖아요. 이게 spearmint예요. 이 spearmint는 모히또용으로 많이 써요. 애플민트와 더불어 지금 요새 각광받는 허브 중에 하나가 spearmint거든요. 이것도 많이 사용되고 향기가 너무 좋아요, 사실. 여기는 지금 민트가 네 가지 종류가 자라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얼핏 보기에는 다 같아 보이는데 저는 이걸 오래 재배하다 보니까 한눈에 봐도 이건 무슨 민트다 딱 보면 알 수 있어요.
좋은 사람 만나면 나눠주고 싶어요. 허브라면 역시 어, 응, 아.
이건 이름도 잘 몰라요, 사람들이.
아니 뭔데 뭔데 이름을 모른다 그러죠? 아, 유난히 키가 큰 게 죄송합니다. 초면이네요.
이건 뭘 것 같으세요?
연희 피디 이번에도 맞출 수 있을까요?
이거 모기, 여름에 모기 쫓을 때 많이 맡던 향인데?
맞아요. 맞아요. 그런 향이에요. 유칼립투스예요. 근데 그냥 유칼립투스가 아니라 레몬 유칼립투스라고 해서 다른 종이거든요. 그러니까 레몬 향, 그런 향이 엄청 강한 유칼립투스예요. 그래서 아로마가 되게 강한 허브입니다. 어, 지금 여기는 허브가 일부만 있는 거고 더 많은 곳이 있거든요. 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오토바이를 타고 쌩하니 달려간 곳은 오 분 거리에 있는 부자 농부의 제이 농장. 와, 이 농장엔 더 많은 허브가 빼곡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향기로 존재감을 뿜어내고 있는 허브들, 그 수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지금 이 타임은 어 거의 상품성이 완전 특 A급이에요. 가락동 경매에 나가도 최상, 최고의 가격 값을 받을 수 있을 정도로 제일 좋은 타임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아꼈다 팔 겁니다.
이게 근데 어느 거를 보고 이게 좋은 타임인지 알, 아는 거예요?
어, 줄기가 우선 보면 튼실해요. 보시면 탄력 있죠. 그러니까 이런 타임들은 사실 뭐 쓰시는 분들은, 소비자들은 제일 선호하는 타임이에요.
좋은 가격에 받는다고 하면은 가격이 얼마나 돼요?
네네. 사실 뭐 지금 현재는 단가가 좀 내려가긴 했는데 키로에 오만 원까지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친구들은. 괜찮죠. 네. 다음은 지금 이렇게 이파리가 잎이 되게 이렇게 가시처럼 되어 있는 건데 이건 딜입니다. 딜. 딜 허브인데 재배가 가장 쉽습니다. 자주자주 잘라줘야만 이렇게 커서 도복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그것만 챙기시면 재배하기 가장 쉬워요. 또 딜은 요즘 또 시즌을 맞이해서 수요가 좀 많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지 못한 매출이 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애착이 갈 수밖에 없어요.
그 외에도 파슬리와 흡사하지만 좀 더 깊은 풍미를 주는 처빌, 꽃과 잎 모두 식용 가능한 한련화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 바질! 이건 저도 좀 익숙하죠. 맛있죠. 그나저나 허브의 세계가 이렇게 무궁무진한지 몰랐네요.
대표님, 이 빨간색은 꽃이에요?
네. 이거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음, 다른 허브들과는 확연히 다른 모양새의 허브인데요.
한번 드셔보세요.
와!
매워요.
혀에 닿자마자 혀가, 혀가 아리, 아, 혀가 아린데요?
엄청 맵죠? 저 참았어요. <laughs> 네. 그 매운 페페론치노예요. 지금 크기가 작아서 그렇지 원래 정상적으로 크면 더 맵죠. 더 맵고 모양도 훨씬 더 크고요. 우리나라에서는 제가 재배는 거의 처음으로 했어요. 처음 하고 유기농 인증까지 제가 받아놓은 고추입니다. 이거. 지금 이걸 모종을 따로 제가 키우고 있습니다. 이건 노지에 올해 대량으로 재배될 거라서 네, 그 페페론치노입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키우시는 허브 종류가 총 몇 가지나 되시는 거예요?
네. 지금은 허브 종류는 한 이십 가지가 넘고요. 정확히는 지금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이십 가지는 일단 넘습니다. 네.
주로 수입산 식재료로 알려진 허브들, 바로 그 점을 공략해 고가의 수입산 작물을 국내에서 대량 재배해 높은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답니다. 부자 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 특수작물로 고부가가치를 창출하라. 허브 대다수는 줄기 마디마디 잎 한 장 한 장이 상품인데요.
지금 로즈마리 이거 생잎인데 향 한번 맡아보시겠어요?
향이 너무 좋아요.
향긋하죠? 근데 만졌는데 뭔가 좀 약간 찐득찐득한 느낌 나지 않으세요?
찐득찐득이요?
네.
어, 네.
로즈마리는 이, 이런 진액이 있어요. 이게 이 특유의 성분이거든요. 이 진액이 아로마 효과도 있고 되게 몸에 되게 좋은 성분이라서 이게 있어야만 로즈마리인 거예요.
마치 가지치기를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수확 중인 부자농부. 자르면 또 자라고 또 자라서 한 번 심어 관리만 잘하면 보통 십 년 이상 꾸준하게 수확할 수 있다고 합니다.
허브는 사실 아로마적인 요소가 되게 강해요. 향기랑 이 잎을 그대로 쓰거든요. 근데 여기에 화학농약이나 화학비료를 쓰는 건 전 좀 사실 맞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토양을 살리면서 작물을 재배할 수 있는 방법은 저는 유기농이라고 생각해서 저는 유기농을 추구합니다. 항상. 친환경 그 인증 제도에 유기농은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는데 반드시 땅에서만 키워야만 유기 인증을 받을 수 있어요.
부자농부의 농장이 위치한 홍성군은 전국 최대 유기농 특구지역. 부자농부도 그 뜻을 함께 유기원료만을 사용, 유기농 인증을 받았답니다. 아, 수확물 쌓은 것만 봐도 부자농부의 성격이 보인다. 그쵸?
이제 밖으로 나가시죠.
수확한 로즈마리는 출하 전 반드시 전처리 작업을 거치는데요. 자, 냉장고에 쓱 넣으면 끝!
어, 로즈마리는 어, 열이 많아요. 그래서 수확하면 바로 냉장고에 넣어서 최소 한 시간 정도는 냉장고에 들어가서 열을 제거해주고 그 다음에 소포장을 하거나 포장 단계에 들어가는 거죠. 정말 예쁜 로즈마리 하나.
얼음컵에 로즈마리 하나 쓱 천천히 마시라고 가랑잎같이 띄워주시는 건가요?
시원하게 한잔 드세요.
어, 감사합니다.
네.
근데 그냥 물이네요?
어, 아니요, 이건 저희 농장에서만 먹을 수 있는 그런 특별한 허브티예요. 네.
음? 생 로즈마리 하나 꽂았다고 뭐가 특별하다 싶을까 했는데
물이 진짜 달긴 단데 거기다 로즈마리 향까지 나니까 진짜 너무 향기롭네요, 진짜.
뭔가 좀 깨어나는 듯한 느낌이 안 드나요? 상쾌하고? 그죠?
엄청 머리가 확 맑아지는 느낌이에요.
네. 그래서 좋은 겁니다, 로즈마리는.
목도 축이고 머리까지 맑아졌으니 다시 일해야죠.
오늘 얼마나 해요?
오늘은 한 팔십 팩 정도?
농장 상황에 익숙한 듯한 이분은 누구시죠?
아, 저희 어머니입니다. 네. 젊어 보이시죠? 네.
예.
저희 포장 팀장님이십니다. 네, 포장 팀장님. 아유, 엄마 어색해가지고 아주 그냥.
아니 그러게 좀 어색하네.
어.
나 카메라만 대면은 왜 어색하니 말이.
어. 그렇게 어색한 거 아닌데.
말 나오다도 안 나와. 아들한테 욕 좀 해야 하는데 욕도 안 나와.
와, 카메라 덕에 욕은 싹 사라졌지만 어머니 포장 실력은 어디 안 갔습니다.
지금 물, 뿌, 물 뿌리시는 거예요?
이거는 예, 이거는 생수 물을 뿌려줘야 얘가 이 잎에서 마르질 않아요. 이게 안 그러면 말라가지고 가는 도중에도 시들어. 이게.
그래서 네가 항상 이렇게 물을 축축하게 약간 던져줘야 얘가 또 살아있어요. 가는 동안이라도. 받는 사람도 또 싱싱하고.
아들 돈 벌어주는 허브가 고맙기만 한 어머니. 힘든 농사를 시작한 아들에게 손 하나라도 보태주고 싶으셨답니다.
이거 허브 농사를 짓는 데는 또 쟤네 아버지는 반대했어도 나는 그래도 쟤를 좀 밀어줘야겠다 하고서 쟤 할 때 내가 이거를 시작했지. 이걸 포장하는 거. 예?
아드님이 많이 일당 쳐주세요?
일당이요?
응.
일당, 일당. <laughs>
무임으로 하고 있습니다. 무임.
지금이야 부자농부 소리도 들을 정도로 허브 시장의 주축이 되었지만 남들이 가지 않던 길인데 왜 굳이 허브라는 작물을 선택한 걸까요?
어, 제가 처음에 귀촌했을 때는 그 가족 사업을 도와주러 외식업을 했었거든요. 그 당시에 이제 코로나가, 코로나 팬데믹이 발생되면서 어, 시장이 좀 안 좋았어요. 안 좋았는데 다, 재밌는 거는 이제 카페들이, 대형 카페들이 많이 생겨났거든요. 카페들이 많이 생겨나면서 허브들이 온라인 주문이나 이런 소비량이 좀 늘어났어요. 그래서 그거 보고서 아, 이거는 괜찮을 것 같다 해서 소량으로 처음에 하다가 이천이십 년도에 이제 대량으로 완전 전환했어요, 저는.
외식업을 하며 증가 추세인 허브가 대부분 수입에만 의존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부자농부. 그러나 토양도 기후도 다른 한국 땅에서 고온성 작물인 허브가 가능하겠냐는 소리만 수백 수천 번 시작도 하기 전부터 들어야 했습니다.
그게 잘 될 것 같냐, 뭐 농사 아무나 짓냐, 뭐 이런 식으로 좀 많이 반대했죠. 집사람은 뭐 응원해줬고, 어, 근데 부모님들은 사실 세, 허브에 대해서 잘 모르시니까 반대가 좀 많았었죠.
반대에도 호기롭게 강행한 허브 농사. 하지만 키우는 족족 툭하면 병들었고 아예 자라지도 않는 경우도 허다했습니다. 고온 작물의 온도 유지부터 물 조절까지 어른들 말씀이 틀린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때는 정말 좀 많이 힘들었어요. 좌절도 많이 했고, 심적으로도 힘들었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고. 처음에 수입이 왔을 때는 어, 새벽에는 제가 식자재 회사나 다른 뭐 포장회사에 취-, 취직을 해서 일을 했죠. 하고 나서 퇴근하면 뭐 오후 한 두 시, 세 시 정도 되면 그때 다시 농장에 와서 농장 관리하고 수확하고 또 포장하고 제가 투잡을 한 거죠.
그리고 농업기술센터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일 년 동안 재배법을 배우고 개인 방송 채널에 올라온 허브 재배 동영상을 보며 처음부터 하나하나 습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첫 수확물을 걷고 수익을 내기 시작하면서 자신감을 얻는 부자농부. 욕심내지 않고 하나둘씩 다른 품종 허브들도 시도하면서 국내에서 손꼽히는 허브 농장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이거 정말 제가 마음가짐이나 각오를 가지고 정말 이제 밑바닥부터 해봐야 아, 정말 이거 절실한 거 알고 정말 저의 간절함도 작물들도 아는 것 같아요. 그 뒤로는 뭔가 서서히 잘 풀리더라고요. 보조사업도 받게 되었고 해서 이렇게 농장을 꾸려가는데 좀 도움이 됐습니다.
간절함으로 짓는 허브 농장의 오후.
순차적으로 이거 다 나가야 돼.
예냉 마친 허브들 총출동! 오늘 하루 수확한 배송 물량입니다.
이렇게 수확해도 어, 모자랍니다.
수확할 때부터 각 잡고 가지런히 넣은 허브는
그대로 잡아서 포장하는 거죠. 나란히.
곧 맛있는 음식을 더 맛있게 해주겠죠? 아, 허브가 맛있으면 영 칼로리의 주범이었네.
소비자가 받으면은 며칠까지 사용이 가능해요?
어, 허브는 냉장 보관하면 뭐 최소 이 주는 갑니다. 소비자 받았을 때 오래 가면 좋잖아요. 화학비료 안 쓰고 화학농약 안 쓴 건강한 농산물인데 이게 보관이 짧을 수가 없어요. 길면 길었지. 그래서 저는 유기농으로 허브를 재배하려고 계속 고수하고 있는 거예요.
국내산의 유기농 허브. 게다가 수확량이 한정돼 있다 보니 가격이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요. 얼마면 되니? 얼마면 어, 돼요?
삼 킬로그램면 한 박스에 제가 어, 매출이 십만 원이 나오는 거예요. 십만 원이 조금 넘죠? 십만 오천 원? 허브 농사 지어서 아, 월 천만 원만 벌자. 그게 목표였어요. 처음 농사 지을 때. 그게 저한테 정말 가장 절실하고 가장 엄청 큰 목표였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그게 되더라고요. 보람도 차고 뿌듯하기도 하고. 근데 고생한 게 좀 약간 주마등처럼 막 지나가기도 하는데 저 열심히 해야죠.
고객들이 그 마음을 다 알아주지는 않아도 맛있게 드시기를 바라며 정성의 정성, 포장의 마음을 담습니다.
한겨울에 이, 이걸 감싸서 가는 거랑 뽁뽁이를 감싸서 가는 거랑 신문지를 감싸 가는데 가장 안 어는 건 얘예요. 그러니까 예전에 노숙자가 손에서 <laughs> 신문지도 그랬잖아요. 이게 따뜻해 생각보다. 진짜 노하우. 돈 주고 이거 사는 것보다 신문지가 최고예요.
최고급 비법 포장재, 신문지로 덮어주고 송장까지 붙이면 배송 준비 끝!
이건 택배기사님이 알아서 수거해서 가져갑니다.
이 대형 상자는 음식점으로 갈 물량. 그리고 요 작은 상자는 일반 가정용입니다. 오, 포장의 달인 어머니가 등판하셔서 그런지 배송 준비가 금방 끝났네요. 그나저나 이쯤에서 궁금해지는 거 있죠.
온라인과 유통업체에 납품되어서 연매출 오억 정도 올리고 있습니다.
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허브 온라인 및 도소매 판매로 연매출 오억 원. 배송 끝내고 한가해진 오후. 어? 그런데 끝난 게 아니었어요? 또 수확 중이시네.
대표님, 그거 왜 따시는 거예요? 포장도 끝났는데?
어, 근데 이거는 오늘 저녁 반찬이에요.
아이고, 소담스럽게도 담으셨네. 무슨 요리 하시려고요?
뭐 향이 아주 그냥 이탈리아에 온 이태리의 향이.
음, 향에 취해서일까요? 이태리를 막 다녀오신 듯 확 달라진 모습인데요.
대표님, 이제 옷, 옷이 바뀌셨네 또?
네. 어, 이제 전 퇴근 시간입니다. 이제 집에 가야 됩니다.
어딘지 달리는 트럭 뒷공무니가 경쾌해 보이는 건 퇴근길이라 그런 거겠죠? 도심으로 퇴근한 부자농부. 지금은 그저 저녁 창거리를 들고 퇴근한 그냥 아버지입니다, 아버지.
사모님, 저 왔습니다. 어, 딸, 우리 딸. 이건 안 찍어, 이거 안 찍어요. 딸, 왜? 아빠, 아빠 잘못한 거 아니야. 아니, 말해도 돼, 왜? 말 그냥 편하게 해, 저거가 왜?
오늘은 친구 같은 아버지가 저녁 담당. 재료들이 흔한 요리는 아닌 것 같은데요. 오, 요생남 요리 좀 하시는 것 같은데요.
외식업을 운영을 해봤어서 뭐 이런 거는 뭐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이야, 시즈닝들 할 줄 아는 진짜 요리사. 오, 오늘의 메뉴는 뭡니까? 셰프?
저녁 메뉴는 어, 감바스랑 한우 스테이크입니다.
한우 위에 직접 재배한 타임을 딱! 풍미 up! 페퍼론치노를 감바스에 딱! 야, 이것이 산지 직송 허브 요리 되겠습니다.
어, 제가 직접 키운 이런 허브들로 요리에 쓰이는데 거의 대부분 뭐 새우나 이런 거 제외하면 다 제가 직접 재배한 걸로 이렇게 요리를 만들어주거든요. 그래서 딸아이도 잘 먹고 되게 식자재로 따지면 되게 좋은 거죠. 네.
매콤한 페퍼론치노로 입맛 올려줄 감바스에 화룡점정 바질향으로 풍미를 더하고, 아니 이건 곱하는 거다, 곱하는 거. 야, 이거 뭐 진짜 그림인데요. 그림의 떡이다. 먹고 싶다. 자, 직접 허브를 재배해서 요리까지 하는 부자농부의 저녁상이 완성됐습니다. 과연 보기만큼 맛과 향도 훌륭한 요리일까요?
자, 딸 밥 먹자. 저희 딸입니다. 저희 딸과 아내가 있었어요. 네. 네.
사람이 계셨네요.
네.
혼자 계신 줄 알았는데.
<laughs> 혼자가 아니라 가족이 있었습니다. 네. 앉아서 이제 밥 먹자.
카메라를 피해 다니던 아내와 딸도 나오게 하는 허브향, 과연 성공일까요?
어, 고기, 고기 넣고 자르려고? 네. 고기 어때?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어요.
음!
오늘 아빠가 수확한 것들이야, 이게 다. 먹어, 먹어.
이건 최고 특색이야.
아니, 자주는 못 먹어도 가끔 이렇게 아빠가 키운 것들로 요리해서 먹으면 맛있잖아, 이게. 음. 맛있어?
아, 뭐 숨도 안 쉬고 흡입하는데 정말 멋진 아빠를 뒀네.
진짜 맛있는 거냐? <laughs> 연기하는 거냐?
맛있는데?
어, 진짜? 아니.
저기 그럼 감바스는 어때요, 맛이?
빵 있었으면 훨씬 더 나았지. 엄마도 먹어봐, 이런 거.
아, 이거 너무 맛있는데?
여기는 더 연한, 연한 고기가 나와.
새콤한 안 그래.
왜 안 먹어? 샌드위치가 밥이야? 빵이잖아.
맛있지? 맛있 많이 먹어. 많이 먹고 건강하게 자라고 공부 열심히 하고.
공부 열심히 하면 뺏으면 안 돼?
아니 공부, 아니, 공부, 공부 열심히 해. 아빠 힘이 나. 아빠 더 열심히 벌지.
그래, 아빠 힘나서 더 열심히 일하시게 철호가 잘 먹고 공부 열심히 하자. 응? 다음 날, 어제보다 더 향긋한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부자 농부의 일과는 어제와 다르지 않은데요. 우와, 하루 사이 자란 허브 잎들을 여기저기 조금씩 조금씩 챙기고 있습니다.
대표님, 이것도 수확하시는 거예요?
아, 근데 이거는 팔지 않을 거예요. 네.
네? 안 팔아요? 아니, 기껏 수확해놓은 허브는 어쩌고 지금 무슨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지금 봄도 됐으니까 올해 농사 다시 한번 준비해야죠.
어, 이건 모종판? 그렇다면 올해 농사지을 모종을 직접 만들어요?
제가 직접 키운 유기농 작물들을 다시 제가 삽목해서 다시 증식을 해가지고 모종을 만들어서 더 확장을 시키는 겁니다. 삽목할 때는 물을 먼저 살짝 주고 하는 게 좋아요. 이건 누가 가르쳐준 게 아니라 저 어렸을 때부터 배운 거예요.
실패와 경험이 밑거름되어 터득한 삽목 증식법.
물을 되게 흠뻑 주시네요.
흠뻑 줘야 돼요. 왜냐면 상토는 물을 수분 최대한 많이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넘칠 정도로 이렇게 많이 주면 좋아요.
촉촉해진 상토에 삽목을 꽂아주기만 하면 증식 작업은 끝! 참 쉽죠.
그리고 애플민트는 생명력이 엄청 강해서 이건 가정의 베란다 화분에 키워도 절대 죽지 않아요. 제일 쉬워요.
모종을 구입해 편하게 재배할 수도 있지만 직접 삽목 증식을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답니다.
모종을 산다는 건 다른 곳에서 이제 들여오는 거잖아요. 거기에서 어떻게 환경에서 자랐는지 저는 알 수가 없으니까 제가 유기농으로 키웠던 작물들을 다시 제가 삽목을 하는 게 가장 안전하고 가장 현명한 방법이기도 하죠. 이렇게 해야만 뭐 오래된 것들은 다시 캔에서 버리고 새로 하고, 그래서 아무래도 새, 새로 심으면 더 수확량이 더 많습니다. 얘들은. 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두 번째, 삽목 증식으로 유기농 순환 재배를 지속하라. 금세 가지런히 열맞춘 삽목이 각각 일흔두 개. 재배 중인 허브나무를 삽목수로 삼았기에 생산비는 모판과 상토가 전부입니다. 이대로 잘 자라 수확량을 늘려준다면 투자 대비 수익률이 오, 괜찮은데요. 그럼 얼마나 더 키워야 하나요?
열을 해서 뿌리 잡으면 거기서 최소한 두 달 정도는 키워야 됩니다, 여기에서.
시간이 돈이 되는 삽목 증식. 부지런만 떨면 얼마든지 작물을 늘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어 이게 지금 제가 재배하고 있는 페퍼론치노 모종입니다.
대표님 이거 뭐예요?
아이고, 모종은 이리 순하디 순한데 어디서 그리 사나운 맛을 내는 건지 머지않아 이 녀석도 매서운 빨간 열매를 가득 내주겠죠.
한 열흘 정도만 더 키우면 이제 어, 정식을 할 수 있는 시기가 올 것 같아요. 네.
날이 좋아서일까요? 농장 외부 업무가 잦은 부자농부. 무슨 바쁜 일이 생긴 건지 지체할 새 없이 달리던 트럭은 어디를 가시나요? 읍내의 한 상가 앞에 멈춰섰습니다. 어? 동물병원? 여기는 왜 누구를 만나러 오신 거죠?
이분은 저희 동네 형이자 저 인생의 멘토이시자 어, 아주 사랑하는 동네 형님이십니다. 네.
저는 제가 존경하는 후배입니다.
누가 아프냐?
어, 지금 제가 기르는 강아지가 아파서 온 게 아니고 <laughs> 자전거, 자전거를 잠깐 타러 왔습니다.
자전거요? 뭐 타고 싶을 수도 있죠.
따라와.
알겠습니다. 돌고. 야, 이거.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특별한 의미는 없고 재밌어. 자전거 타면 즐겁고.
재밌어.
어, 그러니까 타는 거죠. 좋으니까. 자전거 타면 좋아. 그래서 타는 거예요.
자주 타죠. 일- 매년 장거리 여행도 가고 밤에 탈 때도 있고.
역시 봄에는 꽃길이지.
바쁜 일과 속에서도 시간을 내 자전거로 세상을 달리는 데는 그만의 특별한 이유가 있다는데요.
저희가 자전거 타면서 기부 활동도 하고 있거든요.
자전거로 기부 활동을 한다고요?
어, 스리랑카에 그 장애인들을 위한 학교를 또 짓고 있거든요. 저희가 자전거 타면 저희가 막 마일리지 쌓이면 기부금을 또 후원금을 내거나 아니면 일시적으로 또 후원금 내주고,
한 뭐 하루에 자전거를 뭐 한 시간을 탔다 하면 한 시간에 천 원씩을 저 혼자 적립해서 거기에 좀 도움을 하는 거를 에스엔에스 통해서 좀 알려주고.
돈을 들여서 만들 행복감을 그냥 차라리 그 돈을 후원을 하는 쪽에 쓰겠다, 그런 생각으로 하는 거예요.
허브 향으로도 부족해 선한 영향력을 세상에 풍기는 진짜 향기로운 마음 부자십니다.
이정환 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총정리, 허브 온라인 및 도소매 판매로 연매출 총 오억 원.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도 정리 들어갑니다. 첫째, 특수작물로 고부가가치를 창출하라. 둘째, 삽목 증식으로 유기농 순환 재배를 지속하라. 비법 확인!
어, 저는 어, 지금 허브 재배는 어, 생산량을 일단 늘리는 게 목표고 또 많은 분들한테 체험할 수 있게끔 체험장 준공하는 게 지금 목표거든요.
이정환 부자농부에게 역전의 부자농부 인증패를 드립니다.
네, 앞으로 더욱더 향기나는 농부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허브향처럼 깊은 향기를 내는 이정환 부자농부를 역전의 부자농부가 응원하겠습니다.